가자. 가, 여보. <laughs> 가자. 짠. 아, 짠. 싸우면 어떡해. 응. 야, 앞집 고양이 털을 다 뜯어먹으면 어떡하냐고. 응? 응.
이 쇼핑몰이 생긴 지 일 년이 됐나봐요. 행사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우리 남편이 오늘 저녁으로 칠리를 만들었습니다. 고마워, 여보. <laughs> 맛있겠죠? 성공했어요, 여러분. 송추계곡 소스랑 엄마가 보내주신 깻잎 아직도 먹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스피커 빨락빨락 붙이라고, 스피커 붙이라고. 우, 비티에스! 제이홉! 어, 태영아. 너무 멋져. 내 남편. 아, 아. 아, 옆에 있는데. 우리 신랑도 꼭두새벽에 일어나서 스피커 연결해주고 있어요. 꼭 제 어깨춤을 추게 하고 있는 비티에스이기 때문에. 새끼 끝. 새끼 뭐해? 새끼 뭐해? 엄마랑 같이 봐? 여보? <laughs> 빨리 해. 아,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야지. 빨리. 여.
It's eight A M
알았어. 여보가 스피커 연결해줬어요. 우후!
네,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Are you ready? 진짜 준비됐어요?
남편의 생일 점심상입니다. 언니가 보내준 비비고 미역국으로 완벽히 준비를 했고 반찬은 가지고 있는 게 이거네요. 밤을 다 깠어요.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음, 만들었습니다. 매운 갈비찜.
Can we do now?
사랑하는 우리 남편의 생일입니다. 제가 헐레벌떡 가서 사온 타르트예요. 여보 생일 축하해.
Thanks.
오늘 택배로 받았어요. 이거 신고 이제 토요일날 프랑스 Chamonix 가서 알프스를 등반하고 오겠습니다. 어, 이제 십일 주년도 다가오는데 겸사겸사 가게 돼서 너무너무 좋아요. 신발 신어봤는데 너무 가볍고 너무 편하고 되게 짱인 것 같아요. 아마존에서 배송도 빨리 왔고 너무 좋네요. 기대가 됩니다.